반갑습니다. 11월 8일 수요일 신문기사 함께 읽어볼 국제신문 김명록 기자입니다. 첫 번째 기사는 전국에서 남성 육아휴직 사용자 수가 늘었지만 부산은 아직 걸음마 수준에 불과하다는 기사입니다. 내용 살펴보겠습니다. 제목을 보시면 남성 육아휴직 5.9%, 부산 아직 걸음마라는 제목을 달고 있고요. 고용노동부는 지난 9월 기준으로 육아휴직 급여를 받은 전체 근로자 67,658명 중에서 남성이 12.4%, 8,388명이었다고 밝혔습니다. 남성 육아휴직자 수는 2010년 전국 819명, 전체의 2.0%에 불과하던 것이 지난해에는 7,616명, 8.5%까지 굉장히 가파르게 늘어났습니다. 하지만 부산에서는 크게 늘어나진 않았는데 부산 고용노동청 조사 결과를 보시면 부산 전체의 육아휴직자 중에서 남성이 차지하는 비중은 2015년 3.6%, 144명에서 지난해 5.9%, 228명으로 소폭 늘었다고 합니다. 이게 부산도 보시면은 굉장히 심각한 수준이지만 전국도 남성 육아휴직 사용자 숫자가 10%에 불과하다는 것은 크게 많지는 않은 비율인 것 같습니다. 남성 육아휴직자가 계속 늘어난다는 것은 좋은 현상이지만 아직 저희가 가야 할 길이 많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올해 제가 비슷한 주제로 스웨덴 출장을 다녀온 적이 있었는데 스웨덴에서는 국가가 정한 육아휴직 기간 중에서 남성, 즉 아버지가 사용하는 비율이 30%에 육박한다고 합니다. 직장에서는 육아휴직을 쓰지 않거나 쓰지 못하게 하면 구시대 사람으로 취급을 하기도 한다고 하고요. 육아휴직 사용이 활성화되면서, 남성의 육아휴직이 활성화되면서 출산율도 많이 늘었다고 합니다. 제 주위에도 육아가 힘들어서 아기를 낳지 못하겠다는 친구들이 많은데 국가에서도 아기를 많이 낳으라고 설득만 하지 말고 그렇게 많이 낳을 수 있는 환경부터 먼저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.